안녕하세요, 뽀찬TV입니다. 오늘은 그릇을 만들어 볼 거예요. 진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그릇은 아니고 물건을 담는 그릇이에요. 그럼 만들러 가보자고요. 먼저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준비물은 먼저 테이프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가위를 준비해줍니다. 그리고 직끈을 준비해줍니다. 그리고 종이컵을 가져와 줍니다. 종이컵은 하나만 있어도 돼요. 그럼 만들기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만들기 단계라고 했죠? 그럼 먼저 종이컵을 7등분으로 잘라줍니다. 흡. 자, 7등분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다가 테이프로 직끈을, 아니지, 먼저 얘를 벌려줍니다. 그리고 벌려서 접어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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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됐습니다. 다 됐죠? 그럼 여기다가 응? 직근의 끝을 테이프로 감아줍니다. 여기서 여기 붙일 때 여기 사이로 오도록 뭐 안 붙여도 되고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살짝만 위로 올려주고 엇갈려 감기를 시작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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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렇게 빽빽하게 감아주는 거예요. 빽빽하게. 느슨하면 안 되고 빽빽하게. 빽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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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감아주는 거예요.
자, 이제 끝에 요만큼 조금 남고 여기 끝에도 여기 조금 남았을 때 이제 여기 있는 이 뒷끈을 풀어서 펼쳐줍니다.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풀어서 손으로, 아이, 왜 안 돼? 됐다. 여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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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펼쳐주면 됩니다. 이렇게 끈을 펼쳐주면 되고요. 이렇게 끈이 이렇게 펼쳐지지요. 이렇게 이거를 해줍니다. 다. 이 끈 길이만큼 해줍니다. 찢어지지 않게 조심하고. 자, 이렇게 다 펼쳐주면 펼치는 그거는 생략됐습니다. 이렇게 펼친 걸 끝부분에다 감아줍니다. 감아서 끝부분 있잖아요. 마지막 부분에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테이프를 딱 붙여줍니다. 티나지 않게 잘 붙여야지요. 티나면은 안 예쁘니까. 이렇게 딱 완성이 됐습니다. 예쁘지요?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